아,
어떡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엠지
영크리에이터
보기로
활동하고 있는 김원영입니다.
서예나입니다.
김보민입니다.
<laughs> 드디어 엠지 영크리에이터 오기 활동이 모두 끝났습니다. 엠지 영크리에이터 오기가 말해주는 실체!
아, 영크리에이터는요, 개인 미션, 그리고 영상 팀 미션, 그리고 현장 미션 이렇게 세 가지로 매달 그리고 격달로 진행이 됩니다. 개인 미션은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데 이렇게 블로그나 페이스북 형식으로 매달 공지받은 내용을 가지고, 어, 스스로 기획하고 그런 미션이에요. 팀원들이 같이 피드백도 해주면서 개인 미션에서 이제 우수자로 매달 네 명을 뽑는데 그 스벅 기프티콘이라든지 소정의 상품이 증정됩니다. 아, 영상 미션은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팀끼리 같이 기획하고 일도 분담하고 촬영도 같이 찍고 편집자분들이 아마 제일 고생을 많이 하실 거예요. 내년에 편집자분들 많이 지원해주세요. <laughs> 현장 미션은 격달로 진행을 하는데 이게 개인, 영상, 현장 다 뭉치게 되면 힘들더라고요. 관계자분들이. <laughs> 좀 약간 스무스하게 이박 삼일로 그 워크숍을 가는데 제주도로 분위기도 되게 좋게끔 기획을 해주셔서 너무 재밌게 놀다 온 기분으로 워크숍인데 신혜선님하고 김상준님 광고 촬영도 있었는데 거기에 직접 저희가 가서 취재도 직접 하는 기회도 새마을금고 음악회가 열렸는데 그리고 좋은 자리에서 관람할 수 있는 기회도 얻었었습니다.
새마을금고 영크리에이터로 활동하게 되면 매달 영상 미션, 개인 미션, 격달로 현장 미션을 하게 되는데 미션을 하면서 많은 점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팀원들과 미션을 해나가면서 많은, 너무 많은 점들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영크리에이터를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단점은 없는 것 같은데 하나를 꼽자면 한 달에 한두 개를 꼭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앞에도 말했듯이 배우는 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저는 합격 꿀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새마을금고 영크리에이터는 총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세, 최종 합격을 하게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자기소개서예요. 제가 실제로 제출했던 자소서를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. 자소서의 문항은 총 세 개였어요. 저희 때는 팀워크를 가장 강조하고 싶어요. 아무래도 팀 미션이 매달 있다 보니 팀워크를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담당해서 이끌 수 있겠다라는 말을 쓴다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. 두 번째 사전 미션인데요. 블로그를 통해서 대학생의 금융생활이라는 주제로 금융생활은 처음이지 라고 알려주었어요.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웠던 면접인데요. 면접장에 처음 들어가면 뭐지? 생애 주기율표? 그 뭐지? 이거?
이거? 아, 인생 그래프! 아, <laughs> 생애 중이. 자신의 인생 그래프를 그리게 돼요. 일 분 자기소개서를 하는데 저는 이 미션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전 기수의 활동을 알아보는 것도 되게 면접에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그 기수 활동 중에서 어떤 거를 가장 해보고 싶냐라는 질문을 하셨었는데요. 그래서 육 기 여러분은 저희 오 기가 활동했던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면접에 임하는 방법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제가 느꼈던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 진짜 경희대학교에서 이제 저희가 홍보 활동을 했었는데 그날이 거의 이제 삼십 도가 넘었었는데 정말 햇볕도 쨍쨍하고 다들 막 힘들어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희가 다 허락을 받은 상태였는데도 관리 아저씨께서 계속 허가증을 요구하시고 여기서 하면 안 된다 막 이런, 다들 더위 먹어서 얼굴도 벌게지고 이랬던, 많이 참여해 주시고 되게 성공적으로 끝나서 되게 뿌듯했죠.
저는 한강에서 홍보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 피크닉 세트를 설치하여 포토존을 만들어 폴라로이드를 사람들이 다 찍어주면서 선물로 증정해 드렸거든요. 그리고 시민분들에게 직접 다가가 금융상품을 홍보하면서 정말 어디서 할 수 없었던 경험들을 해보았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.
팔월 달에 다녀온 제주 워크샵이었는데요. 다른 팀들과도 엄청 친해지고 제주 브이로그 미션이 있었는데 일 등을 하였는데 귀여운 라이언 보조 배터리도 받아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즐겁게 마쳤던 워크샵이었습니다.
아, 저는 대학생 되고 첫 대외활동이었는데 어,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일 년 동안 되게 다양한 경험하면서 많은 것 배워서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우리 팀원들 성격도 너무 좋고 같이 있으면 <laughs> 웃음나는 팀원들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. 내년에 꼭 지원하세요.
<laughs> 거의 약 일 년 동안 같이 활동을 하면서 처음에 만났던 어색함은 이제 사라지고 되게 많이 친해졌는데 이제 헤어져야 한다고 하니까 조금 아쉽기도 해요. <laughs> 뭐 다양한 활동, 다양한 현장 미션 같은 것들을 해보고 우수팀도 돼보면서 서로 더 많이 돈독해진 것 같아요. 꼭 금융권을 생각하고 있지 않더라도 다양한 대학생 때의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엠지 영크리에이터 꼭 추천합니다.
팔 개월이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다 모두 팀원들과 즐겁게 활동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준 영크리에이터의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